그래도 뭐 남아있는 표고가 있겠죠 뭐. 예, 워낙에 크니까 한 10kg는 뜯어가야지 그래도. 표고버섯을. 안녕하세요. 두메산골에 살고 있는 산출남. 오늘은 표고버섯 이렇게 보러 왔는데 아직까지 안 올라왔는지 표고버섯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하루 종일 표고버섯을 보러 다니다가 표고버섯이 <laughs> 어이구 없으면 심산행으로 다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근데 여기 표고대가 많긴 많은데, 올라오면서 한 개, 두 개 이렇게 보고요. 한 세 개요, 세 개. 이거는 따가진 않았는데, 야, 가장 좋을 때네. 요런 게 A급. 여기 밑에까지.
어, 있어, 그럼.
야,
나오네.
A급이다, A급, 이 정도. 아, 네 개네, 여기야.
어, 맞네.
벌써 한 배랑 했는데.
응.
<laughs> 야, 자연산 표고입니다, 자연산 표고. 야, 아직 안 나왔나? 여기 큰 게 하나 있고요. 많이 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직.
그래, 거기서 좌측으로 나왔는데 사람들이 나무 꺾으면서 다 땄어.
근데 여기 안쪽에 들어오니까 여기는 발자국이 없어요.
찾으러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여기 쪽으로는 다 땄어.
네.
아이.
우측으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긴 발자국은 없어요.
그러면은 아저씨가 그쪽으로 가셨는데 아저씨가 코스를 아는데 같이 움직이면 되는데 내가 여기서 올라가려면 비행 돌아서 한참 걸릴 것 같고, 어쨌든 그쪽에서 막 찾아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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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지금 한 하나, 네, 다섯 개. 다섯 개가 열려 있고요. 많이 달리지는 않았어요. 보니까 여기 계곡 쪽에 있는데도.
근데 족장 내부터 해야 되는데 이상하네.
예. 이제 올라오는 녀석도 있네. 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최상품이네, 이건 최상품.
여기 두나무면은 씨야 한 봉다리씩 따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안 달렸어요.
아, 이게 다야. 아, 여기에도 이렇게 달렸는데 완전 새끼입니다, 새끼. 와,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야, 연하고 표고 향이 입에서 싹 돌아요, 완전히. 와, <laughs> 기가 막히네. 아래쪽도 나오긴 나오는데, 아, 왜 이렇게 없지? 야, 이제 나오는 것도 있고요. 아, 좋네. 야, 요 밑에 이렇게 위. 아, 이건 저건 요 녀석은 거의 다 폈네. 이거는 건 B급, 이건 A급. 저쪽에 또 표고대를, 표고 올라온 게 보입니다. 표고가 서너 개, 네 개가 보이네요. 일단 4개, 5개 정도 보이고요. 아, 근데 많지가 않아. 아, 어우, 어우, 아, 아니야. 아, 여기도 밑에 있고요. 아, 많이 안 달렸어요. 많이 안 달렸어. 아, 여기에도 표고가 여기 3개, 4개 이렇게 달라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붙어 있고. 아, 여긴 최상품 A급, A 플러스 A급. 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이거 하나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아, 참, 기가 막힌 표고의 맛. 야, 이거 아래쪽에도 이놈 크네. 큰 놈이 하나. 이게 참나무인데, 이게 참나무인데, 표고, 깨끗한 표고 하나 있고요. 이건 참나무에서 열리는 참나무 상황 같아요. 꼭 느낌이 상황버섯 같이 느낌, 상황버섯처럼 생긴. 근데 이게 상황버섯은 이게 전나무 상황처럼 생겼는데 모양이, 근데 말굽 같아요. 말굽. 오, 말굽이네, 말굽. 이렇게 하면은 상황버섯처럼 생겼죠. 예, 전나무 상황처럼 생겼어요. 근데 말굽입니다, 말굽. 이게 붉은 떡다리인데, 참나무에서 나오는 붉은 떡다리. 얘를 오, 오, 이게 상당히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저는 먹어보진 않았는데. 형님, <laughs> 뭐예요? 상황버섯이에요?
아, 대물, 대물, 대물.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와,
아, <laughs> 말굽이야.
말굽이죠, 형님? 아, 이야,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지금 수분 많이 먹었을 텐데.
네, 이게 많이 먹었어. 그래도 이거 삶아 먹고 힘을 좀 내야겠어.
예. 아유, 형님 뭐, 이제는 이제 건강 생각하시네, 이제.
아이, 이제는 힘이 딸려요.
<laughs> 아, 역시 이런 걸 삶아 드셔야지.
아, 맞아.
예, 삶아 드시는 게 아니고, <laughs> 다려서 우려서 드셔야지. 힘이 나지.
가다가 또 무거우면 또,
그러니까요.
야,
어떻게 표고는 많이 땄어요?
<laughs> 2kg
2kg요? <laughs> 오늘 하루 일당 하셔야 되는데.
먹고 살겠는데 이거.
아, 그러니까 이거 쌀 사 먹어야 되는데, 이거 참 어렵네, 어려워.
아,
이야, 크다, 크다.
이거 가져가면,
아, 형님 발목 안 좋으신데 큰일 났네, 이거.
아, 그래도 이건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들어드리고 어떻게 반땅은 어떻게 안 되시는지.
아, 그러면 좋지.
<laughs>
<laughs> 아유, 얼른 올라와요.
예, 예. 먼 나무에 달린다고요?
박달. 우와. 이거 약이네, 약이네.
우와. 와, 병풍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병풍치가 중요한 게 아니고, 박달에서 표고가 열렸다고.
박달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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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워. 아이고.
표고버섯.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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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아니다.
요, 박달. 이거 박달나무잖아.
우와.
야, 이건 뭐 약이겠다.
이야, 씨. 박달나무에서. 근데 벌써 따버렸어요?
땄어.
여기 영상을 <laughs> 찍으려고 했는데, 따버렸는데.
아니, 박달에도 달려?
우와.
야, 참나무에는 표고버섯이 달리는 줄 알았는데 박달에 달리네.
야, 신기하네. 이야, 귀하네, 귀해, 이거 진짜.
야, 이거는 약이다, 이거.
이야. 이게 박달나무 맞네. 박달나무 표고가.
박달나무에도 표고버섯이 달려요. 우와, 신기하네.
야, 근데 올라오다 보니까 병풍치가 굴랑이네.
응, 경북 이거 7개 땄어, 지금 박달에서.
이야.
어짜, 두 번 따본 것 같아. 내가 전에도 박달나무에 표고가 달린다고?
아, 저번에도 한번 따고요.
예, 박달에 표고가 달려. 안 믿겨지죠?
어디, 어디, 아, 확실히 찍어야 돼. 박달나무에 표고가 열린다는 거.
표고가 좀 상했는데?
이거 박달나무 맞다.
어, 요도 있겠지 뭐.
이야. 여기 이게 박달나무입니다. 박달나무.
어, 달렸어!
박달나무에 이렇게 표고가.
박달에 달렸어요. 또.
야, 그 아래쪽도 있어요?
이거 박달이잖아.
박달나무. 와, 여기 밑에 있네.
박달이잖아.
이야, 기가 막힌 표고를 봤습니다. 박달나무의 표고. 와,
어, 이 박달에 표고가 있잖아.
그 아래도 있어요?
아, 이거.
두 개씩 있네.
이야, 박달 표고. 내 이
한번, 하나 박달 표고.
산 타면서 두 번 만났어.
드셔보세요.
전에도 긴가민가 하더라고. 박달에 무슨 표고버섯? 이랬는데, 오늘 또 만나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지.
아이, 참.
<laughs> 아니면 이거 조그만 거. 예.
너무 폈는데?
이야, 박달 표고의 맛.
너무 폈는데?
예. 근데 그럼 그거 하나만 드셔보세요.
향이 죽이는데?
와, 틀려요?
이 향이 엄청 세.
와,
이건 좀 상했다. 아,
그런 건 먹어야 돼. <laughs> 건강 삼아 먹어야 돼. 건강 삼아.
이 물보건데? 어제 비 와가지고.
예. 예. 형님, 저 하나 안 줘요? <laughs>
향이 좋아.
야, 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첫 번째 거 <laughs> 첫 번째 거 맛있었는데
아, 이거 맛있는데요, 뭐.
두 번째 거는 좀 비가 맞아가지고.
맛있다.
오늘 점심 안 먹어도 되겠다.
야, 오늘 뭐, 그냥 표고로 배 채우네, 오늘. 근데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이거 우리 팔아먹어서 쌀 사야죠. 쌀 사야죠. 야, 여기 당귀도 많네. 당귀도 많아. 어우, 저 3인 줄 알았네. 3인 줄 알았어. 아, 빨간 게 보이길래 봤더니 작약이야, 작약. 예, 빨간 게 보이네요. 작약이야, 작약. 야, 씨가 이렇게 나왔어. 여기는 또 표고가 많네요. 야, 오, 좋다. 올해 갓버섯을 처음 봅니다. 야, 이제 갓버섯도 올라오네요. 와, 와, 갓버섯. 어이구, 아이고, 부러졌다. 여기도 지금 갓버섯이 보이고. 이야, 갓버섯. 와, 좋다. 어우, 뭐예요? 아, 뭐야, 이거. 표가 왜 이렇게 많어? 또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손님 온다고 지금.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내려가는데 자꾸 보이네.
어깨가 무거워.
그러니까, 아, 여태까지 안 보이다가 또 내려간다니까. 와, 씨, 좋아.
어깨가 무거워.
때까지 좋네. 야, 아유. 형님 막 조담네, 그냥. <laughs> 조담. 아, 야.